아니에요.
저 있어요.
네.
그런데
마지막에 다시 있는지 없는지 정확하게 알 수 있어요. 왜냐면 믿으실 수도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그랬었죠. 굉장히 그 논리 분석적으로 접근해서 사업을 하셨던 분이구나.
맞아요. 맞아요.
안녕하세요. 온토리티비 민수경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민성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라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가 면접 삼 회째 진행을 하고 있는데 오늘 주제는 이렇게 하면
네.
음,
광탈한다 예요.
네.
네, 면접 보러 가셔서 정말 합격하기 위해서 갔는데 자칫 몰라서 어,
음,
음.
실수 아닌 실수를 해서
네,
네.
그냥 초반부터 광탈하는 분들 간혹
그쵸.
음,
계시거든요.
있어요. 네.
네, 요거 좀 조심하세요. 챙겨드릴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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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제가 <laughs> 가운데에 앉았는데요.
네.
아마 보시는 분들도 아마 어색하실 거예요.
<laughs> 어, 저희도 어색해요.
자, 제가 준비한 내용은 이제 면접에서 이렇게 하면 광탈한다라는 내용인데요.
음. 네.
어, 두 분도 이제 면접관으로 많이 활동하시잖아요.
네.
네, 말 그대로 광탈. 아니, 이 사람을 딱 봤을 때 바로 마음에서 배제시켰다 하는
음. 음.
음.
분들이 예, 어떤 혹시 케이스가 있어요?
아니, 사실 말 그대로 빛의 속도로 떨어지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초반에 이미 들어왔을 때, 어, 별론 것 같아 라는 인상을 주는 건데,
음, 맞아요. 네.
음,
제가 실제 얼마 전에 경험한 건데요. 굉장히 스펙이 화려한 분이셨어요.
음.
음,
처음에 스펙 보고, 어우, 대단하시네 했는데, 들어오는데 걸음걸이부터 앉았을 때 태도가 이렇게 이제 답변을 하시는데, 그냥 힘이 쭉 빠져 있는 거예요.
음,
그러면서 그분의 답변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저 무슨 생각하고 있었냐면, 무슨 일이 있으셨나?
<laughs> 음,
아니면 하기 싫은데 그냥 한번 보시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면서 굳이 뽑아야 될 이유를 찾지를 못했던 거예요.
음. 실제 면접에서요?
네, 네.
모의 면접 아니고?
모의 면접 아니고요.
아,
그래서 저 옆에 같은 그 면접 진행하시는 분 세 분 계셨는데요.
오. 네.
네 분의, 그러니까 네 명의 피드백이 다 똑같았어요. 그래서 떨어졌어요. 정말. 초반에 떨어졌어요.
음,
아, 네.
네.
네, 사람 보는 눈은 똑같다는 거네요.
비슷한 거예요.
네,
네네네.
네. 좀 그런 상황.
네,
저도 있었어요. 비슷하게 행동도 그렇지만 질문을 했는데 저한테 아, 죄송한데 뭐라고 말씀하셨죠? 이러는 거예요, 저한테. 역으로.
음,
음.
그러니까 제 질문에 대해서 어, 신경을 안 쓰고 있고,
<laughs>
어.
그래서 과연 면접을 왜 보지?
음.
<laughs> 그러니까 그 질문을 두 번인가 했어요.
음,
음.
근데 제 뭐라고 하, 하셨죠? 그러니까 죄송합니다만, 예, 제가 잘 듣지 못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도 아니고 뭐라고 말씀하셨죠?
음.
이렇게 물어보는데
음,
왠지 좀 집중 못한 것 같은 느낌 들고
참 그쵸.
네,
예.
관심도가 떨어진다라는 표현 같기도 하고 그렇죠.
맞아요. 네. 일을 시켜도 죄송한데 뭐라고 지시하셨죠? 이럴 것 같아.
음, <laughs>
<laughs>
음,
맞아요.
네, 그래서 저는 광탈 시켰습니다.
저희는 뭐 그런 경우도. 음.
음, 지금 두 분이 말씀하신 것 내용 안에서
네.
네.
총 세 가지 정도로 정리를 해볼 수가 있거든요.
음, 네.
아, 네.
첫 번째는 태도, 두 번째는 행동적인 부분들, 그리고 아까 라쌤이 말씀하셨던 부분에서 면접관과의 소통에 관한
태도. 네.
음.
음, 소통.
부분들 세 가지로 해볼 수가 있는데, 어, 또 우연히도 <laughs> 이걸 제가 영어로 바꿔보니까 다 A, B, C, D, A, B, C까지 다 연결이
음. 네. 음.
아, 네, 네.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태도는 attitude, 그다음 B는 behavior 해가지고 행동, 그 다음에
네.
네.
C는 커뮤니케이션.
음.
그래서 오늘 광탈에서 신경 써야 될 예, 에이비씨,
네. A, B, C. 네.
음.
그러니까 안 당하는 에이비씨죠.
네네.
예, 그 내용으로 예, 자, 준비를 했습니다.
음, 네.
네, A부터 가볼까요?
네, A 바로 태도에 관한 자, 부분인데요. 어, 가장 처음에 말씀하셨던 그 면접을 보는 사람의 열정적인 자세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
짧은 시간에 그 적극적인 자세, 자세를 보여야 되는데, 어, 그런 적극성도 보이지 않고 약간, 어, 대답을 할 때 있잖아요.
음.
뭐 질문 받으면 대답해야 되는데 생각이 잘 안 난다는 이유로 그냥 성의 없이 해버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음. 음.
음,
그런 경우는 열정이 없다라고 오해를 아니면은 그대로 보여줄 수가
음,
음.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저 최근에 참 괜찮다라는 지원자 봤어요. 아, 목소리가.
음. <laughs> 너무 감동해가지고.
<laughs>
<laughs> 너무 괜찮은 지원자.
너무 감동했어요.
네.
그러니까 면접을 봤는데 이 생각이 안 난다고 해서 대충 말했다고 해서 떨어뜨렸잖아요.
음.
음.
근데 저는 정말 괜찮다라는 갑자기 떠올랐어요.
네.
음.
어, 생각이 안 났나 봐요. 근데 죄송합니다, 면접관님. 제가 잠시만 생각할 시간을 잠시만 주셔도 괜찮으시겠습니까? 근데 됐어 이럴 수 없잖아요.
그렇죠.
어, 예. 네, 잠깐 생각하세요. 그런, 그랬는데 잠깐 이렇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음.
그러다가 아, 네, 지금 말씀드려도 괜찮겠습니까? 그래서 네, 말씀하세요. 그러니까는 아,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얘기하는데 너무 감동받았어요.
음.
음.
일단, 네.
그런 지원자들 진짜 드물거든요.
음. 그게 예의 바른
예의가 돼 있네요.
네, 예, 너무
네.
태도잖아요.
감사했어요. 제가 역으로.
어, 맞아요.
네.
음.
그러니까 그런 소소한 것들이 몸에서 우러나오는 그런 태도들이 면접관의 마음을 놨다가 어, 그냥 어,
네. 네.
<laughs> 네.
버리게 만들었다 이러거든요.
그것도 하나의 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생각 안 나면, 음, 아, 아, 네, 네, 이러고 그냥 있는 친구들도 있지만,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친구들도 있어서 하나의 팁입니다.
음, 음. 네, 노력하는 모습.
네. 노력하는 모습.
네, 좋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그래서 태도에서 <laughs> 이어서 말씀드리면, 어, 좋은 사례를 예, 말씀해 주셨는데, 어, 너무 그 처음에 들어오자마자
네. 네.
음,
긴장을 엄청 많이 하신 분들이 계세요.
네.
근데 너무 그렇다고 답변을 화려하게 잘하는 것도 이제 마이너스지만
음,
음.
어느 정도, 어느 정도 긴장한 거는 사람다워 보이니까 예, 매력을 느끼거든요.
음, 그렇죠. 음,
근데 너무 긴장한 모습은 이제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부담도 되거든요.
그렇죠.
음.
네, 그런 모습들 많이 보셨을 거라 예, 생각이 되는데, 어, 또 하나 더 많이 말씀드리면 그 복장을 되게 튀게 입고 오는 분들이
네.
음, 음,
계세요. 네.
복장.
네, 아까 뭐 여기 카메라 돌아가기 전에
<laughs> 네.
음.
잠깐 <laughs> 이제 말씀 들었는데 어떤 분이 아까 계시죠?
네. 아, 진짜 그 땡땡 대학교 학생이었습니다. 패션 디자인과 학생이었어요.
<laughs> 너무 튀었구나.
<laughs> 그날은 모든 이제 학생들이 면접 복장으로
음.
음,
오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근데 이거를 제가 강제로 면접을 시킨 게 아니라 본인이 자발적으로 꼭
음.
음.
면접을 보고 싶다라고 해서 지원을 받아서 면접을 보는데 진짜 손에는 가죽 팔찌를 한 열 번 정도 감았어요.
어, 네.
<laughs> 그리고 하얀색 농구화를 신었습니다.
<laughs> 가죽 팔찌요? 와.
음,
음.
그런 상태에서 약간 구부 바지, 약간 힙합 바지 같은 것을 입고 딱 이렇게 하고 앉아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네. 그러니까는 어디서 배웠는지 웃고는
음.
음.
있더라고요.
<laughs>
그런데 우선 복장에서부터
음.
음.
어, 너무 준비가 안 되어 있고, 게다가 메이크업이 검은색, 하얀색, 빨간색으로, 그래서 여자분이었어요.
음. 음. 아, 여자분이었어요? 어.
오, 그냥 멀리서 보면 눈사람이겠는데요, 그냥.
<laughs> 너무 튀는
<laughs>
네.
거예요.
음.
음.
그런데 게다가 대답도 너무 단답형으로 무성의해서, 어, 저희가 면접관들끼리 짠 건 아니거든요.
음.
예. worst하고 베스트 세 명씩을 뽑기로 했는데 그 친구가 꼴등했어요.
음. 음, 워스트에서 일 위.
음.
worst 일 위였죠.
네.
음.
네, 너무 무성의한 태도와 무성의한 단답형 답변 이래서 그랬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 친구 입장에서는 어, 어떻게 보면 그 디자인과
음.
네.
음.
이렇기 때문에 자기의 개성을 보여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강했을 수도 있는데 이건 결국에 커뮤니케이션이기 때문에
음.
음.
네.
상대방이 수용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움직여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맞습니다. 네네.
그렇죠. 네.
음, 그 부분이 조금 부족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쉬웠어요. 네, 맞습니다.
일단 얘기 들었을 때는 진짜 요새 말로 그 too much하네요, 많이.
<laughs> 네.
예.
음, 네.
예, too much 패션,
네.
네.
티엠에프. 그렇고요. 자, 두 번째는 행동적인 부분인데 가장 기본이거든요. 자, 어, 저도 한번 실수한 적이 있습니다.
음.
저도 예전에 흑역사인데, 어, 뭐 어떤 창업 관련돼서 면접을
네.
음.
가는데 제가 늦었어요. 조금 더 여유 있게 출발했어야 되는데
음.
어, 왜 그랬어?
좀 안 냈던 거죠.
웬일이야.
<laughs>
네, 그래서 어쨌든 그 사람들만 모아서 다시 면접 봤는데, 어, 거기서 또 어쨌든 걸러졌죠.
네. 네.
네, 그래서 절대 지각하시면 안 됩니다.
음.
네.
아, 절대 안 돼요. 네, 헐레벌, 아, 제, 죄송합니다.
음.
아, 연기 들어갔어요?
음.
<laughs>
<laughs>
<laughs> 깨알 연기.
죄, 제, 아, 죄송합니다.
음. 음.
아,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음.
예.
음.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첫 번째 타임으로 면접을 진행해야 되는데 빠져있더라고요. 그리고 나중에 제일 마지막 타임에 그 빠져있던 분이 오셨는데 아무리 면접을 잘
음.
음,
진행한다고 하더라도 이미 거기에서 이분은 늦었기 때문에 왠지 다른 사람들과 똑같은 점수를 주면 안 될 것 같은 생각을
네. 그렇죠. 예.
음.
할 수밖에 없는 저희 입장도 좀 이해를 해주세요.
그쵸.
<laughs> 네.
또 면접 보려고 질문하려고 자기소개서를 봤는데 저는 성실한 인재입니다 라고 적었으면은
네. 음.
<laughs> 어떡해.
완전 <laughs> 완전 안 맞는 거죠.
<laughs> 어, 언어일치가 지금 되지 않는.
예, 불일치죠.
어떡해요.
음,
어떡해요.
예.
그렇죠.
네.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네. 근데 같이 일하는 사람 중에서 그냥 말만 하고 끝나는 사람들을 좋아하진 않잖아요.
음. 음, 그쵸.
맞아요.
네, 그래서 행동적인 부분에서 예, 중요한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면접관들이 가끔 압박 질문을 할 때가 있잖아요.
음, 네.
예, 그럴 때 어, 되게 기분 나빠하는 그 표정이 드러나면은 네,
음,
음.
그것도 안 되죠.
음.
반박하거나.
네. 그러니까 압박 질문에 대해서 어, 뭐 이건 하지 말자. 그래도 좀 진행해야 된다.
음,
이런 의견들은 많지만 그 상황에서 압박 질문이 들어갔다고 해서 <laughs> 거기서 어, 이렇게 반대 그 뭐 의견을
네.
음,
아주 강하게 어필한다든지 해서 굳이 마이너스 점수를 그
음,
네.
상황에서 갖고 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맞아요. 저 진짜, 아니요!
음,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막 이러면서 압박 질문에 <laughs>
<laughs>
음,
정색하는 지원자들도 있어요.
어,
네.
진짜. 네.
네.
그래서 어느 정도 그 요새는 뭐 팩트 폭행이라고 <laughs> 얘기를
음,
음.
하는데 어느 정도 어, 그 면접관이 자신에 대해서 압박 질문을 하더라도 그
음,
음.
사실을 인정을 하고
음.
네.
그것을 좀 극복을 할 수 있는 그런, 어, 노력할 수 있는 행동을 좀
음.
음.
이야기를 서술한다면, 어, 잘 풀어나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이
음.
네.
예, 듭니다.
네. 뭐 불편하거나 이런 감정을 표정이나 행동에서 너무 여실히 그냥 드러내면 상대방 입장에서는 사실은 그 사람이 싫어서 그런 게 아니거든요.
음. 음.
이 상황에서 어떻게 어, 답변을 하고 어, 잘 넘어가나를 보기 위한
음.
네.
건데 거기에 걸려서 넘어지면 안 돼요.
음.
저 일부러 어, 압박 질문을 해본 적이 있었거든요. 이것도 제가 반대로 감동 사례.
음.
예, 압박 질문했는데 그 상황에서 어떻게든 본인이 어, 그 문제를 해결하고자 열심히 노력하면서, 그러니까 말은 더듬더듬 했지만
오.
음.
최선을 다해서 답변을 하려는 모습에 저는 플러스 점수 줬어요.
음, 맞아요.
오히려. 네.
음.
음.
다 포기하지 않고 하려는
네네.
네, 네, 네.
모습들이, 네, 다 직장 생활에서 다 중요한 부분들,
음, 그럼요, 그럼요.
네네.
네.
부분들이잖아요.
네.
네. 자, 이어서 세 번째로 가면은 그 면접 자체는 면접관과의 소통이잖아요. 그 소통을 잘하려는 노력을 잘 해줘야 되는데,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그렇죠. 음, 음.
네.
사례에서 어, 무슨 질문이시죠? <laughs> 그 질문을 다시 한번 반복하게 하는, 예, 그런
음.
네.
수고를 만들어주는 그 면접자들이, 예, 있으신데, 어, 그때, 어, 질문의 의도를 잘 파악하지 못하거나 잘 듣지 못하면 그것도 많이 감점 요인이 되는 거죠.
그렇죠. 네. 결국에 직장 생활은 끝없는 커뮤니케이션의
네.
음.
연속이거든요. 그래서 서로 간에 코드가 잘 맞고 이야기를 했을 때 빨리 알아채고 그런 것들이 원활하게 잘 돌아가는 그런
음. 음.
네.
관계일수록 업무적으로 성과도 좋기 때문에 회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포인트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렇군요. 네.
그래서, 어, 이야기를 할 때 주로 대화들을 이제 많이 하시면 가장 싫어하는 사람 어떤 분들이세요?
네.
대화를 할 때 어, 말귀 잘 못 알아듣는 사람.
예, 대화할 때요. 못 알아듣는 사람. 예, 그리고요.
<laughs>
어,
못 알아듣고 사오정 스타일.
음, 음,
<laughs>
전혀 내 말은 듣지 않고 자기 말만 계속하는 사람. 네.
음, 맞아.
예, 요새 too much talker라고 하죠.
<laughs> 네.
음,
예, 그 아마 면접 전날에 그 나름대로의 모범 답안을, 답변을 연습을 했을 거예요.
음,
음.
근데 자신이 아는 질문이 나왔다고 지식을 뽐내는, 네, 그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지식이 아니고 아는 것을 물어본 게 아니고 그 사람의 견해를 이제 물어본 거기 때문에 어,
음. 네.
음,
좀 장황하게 설명하지 않고 좀 간결하게 하는, 네, 그런 방법들이 좀 더 나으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네, 이미 면접관들도 다 알고 있는 내용을 굳이 굳이 그렇게 길게 설명
네.
네,
안 하셔도 돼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정말 소통에서, 어, 이 사람과 내가 정말 잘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 가지고, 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좀 대화하듯이 편안하게 자기의 있는 생각들, 의견들을 좀 진솔하게 이야기하시면 어, 면접관도 사람인지라 그런 느낌들을
네. 음. 네.
음, 네.
전달받거든요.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외웠던 거 다 쏟아내고 가야지보다는
음.
<laughs>
어, 상황 상황에 맞게 잘 어, 대응을 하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 같습니다.
맞아요. 그런데 이렇게 말씀해 주셨잖아요. 대화하듯이 면접관하고 편안하게 하라고 했지만 그게 안 돼요.
음. <laughs> 아, 그래서
편안하지 않죠, 절대.
편안하지
예.
맞아, 편안하진 않아요.
않아.
맞아, 그건 확실히 그래요.
네.
음,
음, 음,
그래서 다시 한번 일 회로 돌아가자면 수경 선생님이 말씀해 주신 거랑 우리 민쌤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많은 연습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음, 맞아요.
휴대폰 앞에 놓고 예, 스피치 연습하고
음,
음.
음, 음, 음.
커뮤니케이션 연습하고 마지막에 이 세 가지만 딱 지키신다면 면접에 합격. 광탈은 안 되지 않을까요?
<laughs> 음.
그렇죠. 끝까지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주겠죠.
그렇죠.
네.
네, 네.
면접관으로서.
음, 좋습니다.
네.
저희 이제 면접에 있어서 광탈하지 않기 위한 기본적인 세 가지를 좀 챙겨봤습니다.
네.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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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해드리면 첫 번째는 태도, 두
네.
네.
번째 행동, 세 번째는 면접관과의 소통.
행동.
예, 신경 쓰라고 예, 말씀을 드렸죠.
네. 네. 네.
<laughs> 네, 저희는 <laughs> 갑자기 등장한 애기와 함께
<laughs>
<laughs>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고맙습니다.
안 돼요. 다음 시간 뵙기 전에 이거 해야 돼요.
어!
난 왜
네.
네.
이럴까?
<laughs> 까먹어 맨날.
<laughs>
<laughs> 네네.
이번엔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어.
네, 정말 꼭 하셔야 될 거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네, 두 번째는 좋아요.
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댓글. 네, <laughs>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laughs> 네, 안녕,
<laughs> 네.
제발요.
안녕,
<laughs>
<laughs> 네,
제발요, 안녕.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